엄마 아빠는 왜 나와 있는 걸까요? 오늘은 아이들이 소풍 다녀온 날이에요. 그래서 시간에 맞춰 애들을 데리러 나왔습니다. 두 대의 버스가 왔는데요. 우리 루아와 루엘이는 어느 버스에 있을까요? 앞에 버스에서 동생들이 내리네요.
아, 오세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데리고 다녀온 선생님들 너무 대단하십니다. 엄마 아빠들도 우리 자녀가 어디 있는지 찾고 있습니다.
루아야, 여기.
마침 뒤에 버스에서 우리 루아가 내려서 아빠를 찾았습니다.
루아, 안녕. 아, 잘 갔다 왔어? 모자 어딨어?
가방에.
가방.
자전거.
아, 아빠 자전거 갖고 왔어.
어디?
키즈 카페 앞에 있어.
우리 딸은 소풍에 다녀오고 나서 제일 먼저 자전거를 타고 싶나 봅니다.
루아야, 루엘이 안녕. 루엘아, 일로 와.
드디어 우리 루엘이가 내렸습니다. 아빠한테 바로 오는 게 아니라 선생님께 인사를 드리고 헤어져야 합니다.
지우야.
다 똑같은 옷을 입어서 뒷모습만 보면 우리 애를 찾기가 어렵습니다.
아, 루아야. 가자. 루엘아, 아빠 여기 있어. <laughs> 일로 와.
그 짧은 순간에도 루엘이가 아빠를 잃어버렸어요.
야, 지우 이모 여기 있네. 지우 이모 가자 할까?
지우 이모가 아이스크림을 사주셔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와.
먼저 도착해 자전거를 타고 있는 딸을 발견하였습니다.
그래서 지우 이모랑 있으면 돼.
누가 하늘을 날았어? 예람이 하늘을 날았어.
예람이 하늘 날았어?
아빠,
오늘 있었던 재밌는 일들을 이야기하면서 오늘을 기억합니다.
이야. 와, 이야, 고맙습니다.
지우 이모가 아이스크림 못 받는 아이들이 없도록 하나하나 다 챙겨주시네요.
이야, 지우 안녕.
아빠 이거 뜯어줘야지.
맞다. 자, 알았어.
그리고 쓰레기도 버려.
자, 아빠 줘.
루아의 필요를 채워주는 아빠입니다.
안에 뭐 필요한 거랑 지우 이모한테 달라 그래.
덕분에 어린이집 잘 다녀왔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가방 앞에, 앞, 안에 키즈 카페에 넣어놓을게.
안녕.
가방 줘. 메고 있을 거야?